월드타워. 경기도 파주 운정 신도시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굳히고 있는 월드타워 주식회사 월드타워를 소개드립니다.
월드타워 주식회사는 상가 판매와 임대, 시행 및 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월드타워 주식회사는 월드타워, 월드스테이, 월드비즈타워를 론칭하였습니다. 월드타워 주식회사는 심플, 모던, 하이테크 세 가지 컨셉을 추구합니다.
다음은 성공 신화의 주역들인 월드타워의 프로젝트를 소개합니다.
볼륨 1, 월드타워 5, 월드타워 7, 월드타워 12. 볼륨 2, 월드스테이. 볼륨 3, 월드비즈타워.
이외에도 많은 프로젝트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온 세대가 드나들 수 있는 풍요로운 공간을 만들고자 노력해온 월드타워만의 장점에는
첫째, 소유주에게 최상의 입지, 합리적인 가격, 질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둘째, 임차인에게 사업의 성공, 매출의 상승, 고용 창출의 기회를 보장합니다.
맛과 멋, 그리고 재미. 멀리 가지 않고 한 건물 안에서 모든 것을 누린다. 파주운정 신도시의 대표 랜드마크로서 입지를 굳히고 있으며 더불어 전국의 수많은 업체에게 시행 및 개발 요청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.
대한민국의 대표 시행사는 월드타워.